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 일 다시 사 생활권 도담동 라온프라이빗 도시형 생활주택 찾아왔습니다. 넓은 테라스 공간을 가지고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인데요. 주방 쪽하고 잠자는 공간을 분리할 수 있는 그런 세대입니다. 라온프라이빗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사용 승인이 되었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 영 점 칠사 대이고요. 라온 산업개발에서 시공을 하였습니다. 지역 난방 열병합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방향은 이쪽 편이 지금 비알티 라인이거든요. 비알티 정류장 가까이 위치를 하고요. 어, 충남대 병원도 바로 근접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도담동 먹거리 상권이 바로 옆에 근접해 있다 보니까요. 어, 생활하시기는 아주 좋습니다. 공급 면적 사십팔 점 사구 제곱미터이고요. 전용 이십사 점 팔삼 제곱미터입니다. 분리형 넓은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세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넓은 테라스 공간이 우리 내부 공간 사이즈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넓은 공간을 어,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쓰임새는 아주 많을 것 같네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창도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난방 효과 좋고요. 들어왔을 때 바로 좌측편으로 신발 수납할 수 있는 신발장 위치합니다. 선반으로 쫙 돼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우산 이런 것도 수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여기 빌트인 세탁기 그리고 인덕션 들어와 있네요. 어, 그리고 이제 이런 데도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냉동고가 네, 위아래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편에는 이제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빨래 해서 널어 놓을 수 있는 빨래 건조대도 되어 있네요. 아래쪽에는 이제 선반으로 해서 네, 옷 수납 이런 거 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이곳에 이제 우리 욕실인데요. 네, 안쪽에 샤워 부스 되어 있고요. 수건장 어, 아주 좋습니다. 네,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인데요. 네, 여기 위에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에 이제 침대, 큰 침대도 아주 충분히 들어오겠습니다. 네, 이쪽 편에는 이제 화장대처럼 사용할 수 있는 이 거울 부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도 선반 있습니다. 네, 이곳은 이렇게 해서 선반으로 해서 네, 옷 예쁘게 개켜 넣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어, 바깥이 아주 환하게 이렇게 보여지니까요. 아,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라온프라이빗 또 바로 그 상권 그 옆쪽으로 방축천이 또 흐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산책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비알티 정류장 바로 앞에 있어서 어, 외지로 이동한다든지 우리 세종 시내를 이렇게 순환 이동하실 때도 아주 편리하게 교통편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세종청사 아주 가깝게 또 있잖아요. 네, 그래서 뭐 직주 근접으로 뭐 이렇게 원룸 이렇게 조금 더 넓은 공간 원하시는 우리 어, 직장인분들에게도 아주 추천 대상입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세종시 전문공인중개사 김은숙.
홍기표입니다.